안녕하세요. 쀼티비에 출연하게 된 케빈입니다. <laughs> 안녕. 뾰. 일단 양쪽 삼자 이마가 심해서 이식을 받으러 왔습니다.
오늘 수술은 비절개로 진행하게 될 거예요. 식모기 방법을 통해서 이식을 하게 될 거고, 채취는 무삭발로 진행하게 될 거예요.
음...
예상되는 모량이 한 천육백 모낭 정도 되는데 채취 시간은 대략 한 세 시간 전후 정도가 될 거고, 이식 시간도 한 세 시간 전후 정도가 될 거예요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제 모발 이식한 일 일차 케빈입니다.
지금 보는데 붓기가 아예 없어 보여요.
여러분, 저 지금 샴푸하고 왔는데요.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좀 빨갛게 되어 있는데 십 일 딱 지나면은 이제 딱지를 다 제거를 시켜줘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되게 저도 만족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안녕하세요. 모발이식 십 일차 케빈입니다. 이식한 부분에 붉은기는 좀 사라지고 있는 것 같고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조금씩 자라나고 있는 느낌? 그리고 현재 통증은 거의 없는 편이고 후두부 채취 부분이 이제 아물고 있는 것 같아서 좀 간지러운 느낌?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
그때 그 사진은 받고 사진에서 염증이 있어서 항생제 복용해달라고 말씀드렸었는데, 제가 사진으로 본 거랑 오늘 본 거랑 봤을 때는 확실히 좀 많이 좋아지기는 했거든요.
네.
본인이 느낌이 좀 어떠세요?
어느 날은 다 다음날 괜찮아졌다가 또 저녁에 갑자기 막 올라올 때가 있고 이래가지고.
음. 음, 가끔씩 그런 경우 있어요. 이제 술이나 담배가 조금 센 경우에는 그게 확 올라오기도 하니까 염증 완전히 가라앉기 전까지는 술이랑 담배는 조금 조심하셔야 되세요.
네. 어, 네.
뭐 뒤에는 괜찮거든요.
네.
앞에만 지금 조금 신경 쓰셔야 되고. 네, 다음 번째 때 뵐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모발이식 삼 개월차 케빈입니다. 어, 현재 통증은 전혀 없고 오늘 병원에 내원해서 엠티에스라는 관리를 받고 왔고요. 어, 엠티에스 시술은 이식 부분에 주사를 놔서 영양을 줘가지고 머리가 잘 자라나게 도움을 주는 시술이라고 합니다. 주사를 놓는 거라서 아프긴 했는데 원장님이 좀 신속하게 해주시고 엠티에스의 좋은 점, 부가적인 설명을 계속 해주셔가지고 뭐 일단 고통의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시술을 받으니까 모발이 좀 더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았고요. 그리고 일단 암흑기라 지금 머리가 많이 빠지는 단계라고는 하는데 육 개월 이후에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자리를 잡는다고 하니까 계속 기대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때 뵐게요. 안녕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
네.
응. 이제 수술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됐거든요. 저번에 마지막에 왔을 때 좀 이식했던 부분이 붉기도 하고 염증기가 좀 있었는데, 일단 사진상은 특이사항 없는데 제가 눈으로 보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
알겠습니다.
뒤에는 뭐 불편한 거 없으세요? 응.
네, 이제는 아예 다 괜찮아요.
중간에 한 번씩 조금 염증이 있었는데도 경과 아주 좋으세요. 아직 뭐 보면은 살짝살짝 비치는 공간들 있기는 한데 흉터처럼 안 난 부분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아직 그냥 가는 정도 수준이에요.
네. 네.
아마도 최종 경과 때 되면은 아무 문제 없으실 거고요. 마지막까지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아마 경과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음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모발이식 육 개월차 된 케빈입니다. 안녕. 네.
지금 육 개월 지났는데 육 개월 동안 좀 어떻게 지내셨나요?
어, 일단 육 개월 동안 계속 병원 달달이 가면서 스케일링 받고 뭐 처방된 약 같은 거 먹고 그냥 그러고 계속 일상생활 하면서 지냈습니다.
지금 현재 통증이라던가 모발 상태라던가 이런 거 좀 어떤가요?
어, 일단 통증은 전혀 지금은 아예 없고요. 그리고 모발 상태는 잔머리 같은 그 모양새보다 좀 더 긴 상태? 모발이 좀 얇고 짧은 느낌인데 그래도 개인적으로 거울 볼 때마다 너무 만족하게 있는 상태입니다.
그럼 정확히 육 개월 차에는 한 몇 프로 정도 완성된 건가요?
어, 일단 저도 병원에서 듣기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? 그리고 한 일 년 뒤면은 한 구십팔 퍼센트 약간 이 정도 차오른다고 전해 들었습니다.
음. 진짜 거기서 더 자라기만 하면 되는 거죠, 그러면?
네네네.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.
모발이식 전과 암흑기의 때랑 좀 다른 게 있었나요?
아, 근데 저도 이걸 되게 많이 찾아봤는데 암흑기 때 다 빠진다고 했는데 저는 솔직히 다 빠지진 않은 것 같은 느낌?
아, 그래요?
네, 그냥 오히려 좀 잔챙이들이 있어서 이게 암흑기인가 싶을 정도로 저는 그렇게 느꼈었던 것 같아요. 사람마다 다르겠지만.
아, 관리하면서 힘들었던 점이 있었을까요?
아, 일단 저는 제가 일단 흡연자여서 병원에서 그 흡연을 아예 하지 말라고 하시는 편이었거든요. 왜냐면 흡연이 진짜 되게 안 좋다고 해서 모발에. 근데 솔직히 흡연자들은 <laughs> 아시다시피 참기가 힘드니까 좀 흡연을 하다 보니까 뭐 육 개월 차인 지금에도 모발은 많이 자랐지만 살짝 붉은기가 있다.
어, 음, 그쵸, 맞아요. 앞으로 좀 금연하실 생각인가요?
금연할 생각이 있고 뭐 일단은 줄이기는 무조건 할 거고 관리를 더 들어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면 아직은 진짜 완벽하게 완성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일상생활 속에서 달라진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미용실 갔는데 헤어라인이 되게 이쁘게 잡혔다고 하더라고요, 그 미용사분이.
오,
그래서 제가 모발이식 했다 하니까 끝까지 안 믿더라고요. 진짜 한 거냐고.
오, 대박.
근데 그 정도로 되게 막 자연스럽고 이쁘게 딱 잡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옛날에는 뭐 왁스 할 때나 가리는데 좀 급급했는데 지금은 그냥 간단하게 씻고 나와서 그냥 올리고 그냥 나가도 이미 차 있으니까 그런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병원 측 케어 말고 캐빈님께서 혹시 따로 해주는 관리 같은 게 있을까요?
그 탈모약을 처방받은 게 있어서 탈모약을 계속 먹어주면서, 그리고 이제 수시로 그 샴푸를 할 때 신경 써가지고 여기 이식한 부분 그리고 빠진 부분 그쪽을 좀 마사지 해주는 식으로 하면서 계속 관리는 하고 있어요, 매일매일. 제 인터뷰 육 개월 차는 여기까지였고요. 백 퍼센트 완성된 일 년차 인터뷰 기대해주세요. 안녕. 제 일 탄 영상은 이쪽, 그리고 다른 영상은 이쪽 클릭해주세요. 안녕.